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따뜻한 정보 채널 젠틀실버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께 정말 중요하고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전국 각지에서 시행되고 있는 노인교통비 무료화 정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무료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지역 소식도 공유해주시면 다른 어르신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즘 많은 어르신들께서 젠틀실버에 이런 질문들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우리 동네에서도 버스를 무료로 탈 수 있나요? 어떻게 신청하면 되나요? 정말 모든 버스가 다 무료인가요? 일. 지하철하고는 어떻게 다른가요? 이런 궁금증들 말이죠. 특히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 요즘 매달 나가는 교통비 부담이 만만치 않으시죠? 병원 가실 때, 시장 보러 가실 때, 친구분들과 만나러 가실 때마다 버스비, 지하철비가 부담스러우셨을 텐데요. 그런데 이제 많은 지역에서 어르신들의 이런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육십오 세부터, 어떤 지역에서는 칠십 세부터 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언제부터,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더 어떤 변화가 있을지까지 차근차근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노인버스 무료화를 시행하고 있는 지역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지역에서 이미 시행하고 있어서 놀라실 거예요. 충청남도를 먼저 보겠습니다. 충남은 전국에서도 선도적으로 노인교통복지를 시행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도내 농어촌 버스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충남에 거주하시는 어르신이라면 충남 경로우대카드를 발급받아서 농어촌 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특히 시골 지역에서 면소재지나 군청 소재지로 가는 농어촌 버스가 주요 대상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아시죠? 시골에서는 버스가 하루에 몇 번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 적은 버스마저 요금 부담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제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는 섬이라는 특성상 대중교통이 더욱 중요한데요. 육십오 세 이상 제주도민을 대상으로 시내버스 무료 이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주시와 서귀포시를 연결하는 노선부터 관광지를 오가는 노선까지 대부분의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경상북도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더욱 확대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버스 요금 무료화를 또 전체로 확대했어요. 기존에는 일부분 지역에서만 시행되던 것이 이제 경주, 포항, 구미, 안동 같은 시 지역까지 모두 포함되었습니다. 경북도가 얼마나 넓은 지역인지 생각해 보시면 이게 정말 큰 변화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대구광역시와 대전광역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시내버스 무상이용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대도시 지역에서 이런 정책을 시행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는데 시민들의 호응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특별한 사례가 세종시입니다. 세종시는 노인뿐만 아니라 시민 전체를 대상으로 한 시내버스 무료화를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작했어요. 이건 정말 획기적인 정책이죠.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의 방식은 좀 독특해요. 일단 일반 교통카드로 버스비를 결제하시면 나중에 지역화폐인 여민전이나 어울링 형태로 그 금액을 환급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당장은 돈을 내셔야 하지만 나중에 다시 돌려받으시는 거예요. 강원도의 일부 지역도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정선군, 평창군 같은 산간 지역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농어촌 버스 이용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어요. 산간 지역은 대중교통이 더욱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정책이 더욱 절실했거든요. 전라북도와 전라남도의 여러 시군에서도 비슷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농어촌 지역을 중심으로 노인교통복지가 확산되고 있어요. 그 외에도 경북 청송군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연령에 상관없이 누구나 무료로 농어촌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고, 충북 영동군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미 노인버스 요금 무료화의 선두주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울산광역시도 올해부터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시내버스 무료 이용을 시작했어요. 이처럼 전국 각지에서 노인교통비 지원 정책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역마다 적용 연령, 적용 범위, 신청 방법이 모두 다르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거주하시는 지역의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각 지역별로 구체적인 이용 방법과 주의사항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메모해 두시거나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확인해 보세요. 경상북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대상이고요. 경북도에서 발급하는 전용 교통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카드 이름이 경북 어르신 교통카드예요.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가시면 됩니다. 가실 때 꼭 신분증을 지참하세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 명의의 통장도 하나 가져가시면 좋아요. 신청하시면 보통 일주일 정도 후에 카드를 받으실 수 있어요. 받으신 다음에는 카드를 활성화해야 하는데 이는 처음 버스에 타실 때 자동으로 됩니다. 경북 지역 내 시내버스와 농어촌 버스에만 적용되고요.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는 해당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시도로 넘어가는 버스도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충청남도는 육십오 세 이상부터 이용 가능하며 충남 경로우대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이 카드는 농어촌 버스가 주 대상이에요. 천안이나 아산 같은 큰 도시의 시내버스는 해당 시에서 따로 정책을 시행하고 있을 수 있으니 별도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드 발급은 역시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가능하고요. 신분증과 증명사진 한 장을 준비해 가시면 됩니다. 제주도는 정말 간단해요. 육십오 세 이상 제주도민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제주도 전용 교통카드를 발급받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주시청이나 서귀포시청 또는 각 읍면동 사무소에서 신청 가능해요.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모든 시내버스가 대상이고요. 관광지 순환버스도 포함됩니다. 다만 공항이나 항만으로 가는 일부 프리미엄 버스는 제외될 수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대구광역시와 대전광역시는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대상입니다. 대구는 대구페이 카드, 대전은 대전교통카드를 사용하시면 돼요. 대구의 경우 구청이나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고 대전은 시청이나 구청, 동주민센터 어디서나 신청 가능합니다. 세종시는 정말 특별한 케이스예요. 연령에 상관없이 모든 시민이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방식이 좀 독특한데 일반 교통카드로 일단 결제를 하세요. 그러면 나중에 세종시에서 발행하는 지역화폐인 여민전이나 모바일 지역화폐인 어울링으로 그 금액을 환급해줍니다. 환급은 매월 말에 일괄적으로 이루어지고요. 환급받은 지역화폐는 세종시 내 가맹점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대부분의 무료 교통카드는 해당 지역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경북카드로 대구에서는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없어요. 지역 간 호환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둘째, 지하철은 별도 정책입니다. 지하철의 경우 전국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지만 이는 국가 정책이고 버스 무료화와는 다른 제도예요. 셋째, 카드를 분실하시면 재발급받아야 하는데 이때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어요. 보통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입니다. 넷째, 일부 지역에서는 이용시간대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출퇴근 시간을 피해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교통복지를 국민의 기본권으로 보고 아주 다양하고 장기적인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알아두시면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예상하실 수 있어요. 가장 주목받는 것은 전국 통합 교통패스 구상입니다. 이게 실현되면 정말 혁신적인 변화가 올 거예요. 지하철, 버스, 택시, 심지어는 기차까지 연계하여 하나의 카드로 전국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부산에 사시는 어르신이 서울에 자녀분을 만나러 가셨을 때 부산에서 쓰던 교통카드로 서울 지하철과 버스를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요금은 각 지역 정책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적어도 카드 하나로 전국 어디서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교통약자인 어르신들의 이동권 보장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단순히 요금을 지원하는 것을 넘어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전체적인 시스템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앉을 수 있는 의자를 더 많이 설치하고 버스 내부에도 어르신 전용 좌석을 늘리고 있어요. 그리고 버스 출입문을 더 넓게 만들어서 휠체어나 보행보조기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지역의 경우 대중교통 소외 지역이 많아 특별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수요응답형 교통서비스, 즉 필요할 때 전화나 앱으로 호출하여 이용할 수 있는 마을버스나 콜택시 서비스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어요. 이게 어떤 건지 설명드릴게요. 시골에서는 버스가 하루에 삼 사 번밖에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어르신이 갑자기 병원에 가야 하는 상황이 생겼는데 버스 시간까지 삼 시간이나 기다려야 한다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수요응답형 교통서비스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전화 한 통화로 집 앞까지 차량이 와서 병원이나 시장, 관공서까지 데려다주는 서비스예요. 요금도 일반적인 택시보다 훨씬 저렴하고 어르신들에게는 추가 할인도 해줍니다. 또한 미래 교통수단도 준비하고 있어요. 도심항공교통, 즉 유에이엠 서비스도 그중 하나입니다. 김포공항을 기반으로 현대자동차와 함께 시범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어르신들도 더 빠르고 편리하게 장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교통수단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율주행버스도 시범 운행 중이에요. 운전자 없이 스스로 운행하는 버스인데 사고 위험이 줄어들고 더 정확한 시간에 운행할 수 있어서 어르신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정부는 이런 혁신적인 기술들을 도입하면서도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을 위한 배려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앱을 사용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전화 예약 시스템을 유지하고 복잡한 기계 조작 없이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개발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 앞으로 더 많은 지역에서 노인 교통비 지원 정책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지방자치단체 간의 경쟁과 벤치마킹을 통해 좋은 정책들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앙정부에서도 이런 지자체 정책들을 지원하기 위한 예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지하철은 이미 무료인데 버스도 같은 건가요? 라고 궁금해하십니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의 지하철 무임승차는 전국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시작된 국가 정책이고요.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와 이동권 보장을 위해 만들어진 제도예요. 지하철 무임승차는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등 지하철이 있는 모든 도시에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 어디 지하철이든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 출퇴근 시간대 혼잡 문제로 인해 일부 제한이 논의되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서울 지하철의 경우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무임승차를 제한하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 시행되지는 않고 있어요. 반면 버스 무료화는 각 지방자치단체가 자체적으로 시행하는 정책입니다. 따라서 지역마다 연령 기준, 적용 범위, 이용 방법이 모두 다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재원 조달 방식입니다. 지하철 무임승차는 국가 차원에서 운영되어서 전국적으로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지만 버스 무료화는 각 지자체가 예산을 부담합니다. 그래서 지자체의 재정 상황에 따라 정책의 내용과 지속 가능성이 달라질 수 있어요. 또한 이용 시간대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지하철은 운행시간 내에는 언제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지만 버스 무료화는 일부 지역에서 출퇴근 시간을 피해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곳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앞으로 이 두 제도가 연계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전국 통합교통패스가 도입되면 지하철과 버스를 환승할 때 할인 혜택을 받거나 아예 통합적으로 무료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집에서 지하철역까지는 버스를 타고 지하철역에서 목적지까지는 지하철을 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환승 이용 패턴을 고려해서 더 효율적인 요금 체계를 만들 계획입니다. 노인 교통비 무료화 정책은 분명한 장점들이 있지만 동시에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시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장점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 어르신들의 경제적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매달 교통비만 해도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를 절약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연간으로 계산하면 백만 원 이상의 절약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사회활동 참여를 크게 늘려줍니다. 교통비 부담 때문에 외출을 망설이셨던 어르신들이 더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에 참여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경로당 활동, 문화센터 이용, 친구분들과의 만남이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셋째, 건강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더 자주 외출하시게 되고 병원 진료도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게 되었어요. 특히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어르신들의 경우 정기적인 병원 방문이 중요한데 교통비 부담이 줄어들면서 치료를 포기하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넷째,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합니다. 어르신들이 더 자주 외출하시면서 시장이나 상점 이용이 늘어났고 이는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실제로 정책을 이용하고 계신 어르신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정말 긍정적입니다.
병원 가기가 훨씬 편해졌다. 친구들과 만나러 나가는 게 부담스럽지 않다. 이제 버스 타는 맛이 난다. 손자 데리러 갈 때도 마음이 편하다는 반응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려사항들도 있습니다. 첫째, 무임승차자 증가로 인한 출퇴근 시간대 혼잡 문제가 대표적입니다. 특히 대도시 지역에서는 이미 포화 상태인 대중교통의 무임승차자까지 늘어나면서 일반 승객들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어요. 실제로 서울 지하철의 경우 출퇴근 시간대에 어르신들의 이용이 급증하면서 직장인들과 학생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는 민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둘째, 지자체 재정 부담 증가로 인한 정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버스 운송업체에 지급해야 하는 손실보상금이 만만치 않은 금액이거든요. 작은 시군의 경우 연간 수십억 원의 추가 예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셋째, 세대 간 갈등 요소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청년층 입장에서는 본인들은 교통비를 모두 부담하면서 세금으로 노인 교통비까지 지원하는 것에 대해 역차별이라고 느낄 수 있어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첫째, 시간대별 차등 적용 방안입니다. 출퇴근 시간대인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에는 무료 혜택을 제한하고 그 외 시간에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혼잡 문제도 해결하고 어르신들도 더 편안하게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월 이용 횟수 제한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오십 회까지는 무료, 그 이상은 할인 요금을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재정 부담도 줄이고 무작정 이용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어요. 셋째, 국가 차원의 재정 지원 확대입니다. 현재는 지자체가 모든 비용을 부담하고 있는데 중앙정부에서 일정 비율을 지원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어요. 넷째, 청년층을 위한 별도 교통지원 정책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교통비 지원, 청년 구직자 교통비 지원 등을 통해 세대 갈등을 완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어르신들께서 이 정책을 현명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과 구체적인 신청 가이드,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명한 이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첫째, 본인이 거주하시는 지역의 정확한 정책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연령 기준, 적용 노선, 신청 방법, 이용 시간대가 모두 다르므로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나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둘째, 가능하면 출퇴근 시간대 이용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에는 직장인들과 학생들로 버스가 매우 혼잡해요. 이 시간을 피해서 이용하시면 더 편안하게 앉아서 가실 수 있고 다른 승객들에게도 배려가 됩니다. 셋째, 미리 노선을 확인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줄 아신다면 버스 앱을 설치해서 실시간 버스 도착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모르시겠다면 자녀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정류장에 있는 전광판을 활용하세요. 넷째, 전용 교통카드를 발급받으실 때는 신분증을 꼭 지참하시고 카드 발급 후에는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카드에 끈을 달아서 목에 걸고 다니시거나 지갑에 넣어서 항상 같은 곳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아요. 다섯째, 처음 이용하실 때는 조금 일찍 나가셔서 여유를 두고 이용해 보세요. 카드 사용법이나 하차 방법에 익숙해지실 때까지는 시간 여유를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인 신청 가이드도 알려드릴게요. 신청하러 가실 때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 증명사진 한 장, 최근 육 개월 이내 촬영, 도장 또는 서명. 일부 지역에서는 주민등록등본이나 거주사실 확인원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미리 전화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신청 장소는 대부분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시청이나 구청에서도 가능해요. 신청 시간은 보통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 점심시간인 열두 시부터 한 시는 피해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리 기간은 지역마다 다른데 빠른 곳은 당일 발급, 늦은 곳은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발급받으신 후에는 버스에 처음 탈 때 카드를 단말기에 대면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면 앞으로 더 많은 지역에서 이런 정책이 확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전국 통합 교통패스가 도입되면 지역 간 이동도 훨씬 편리해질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더 많은 광역시와 도에서 노인 교통비 지원 정책을 시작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시간대별 차등 요금제나 이용 횟수 제한 등의 방식으로 정책이 더욱 세밀하게 조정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단순한 버스 요금 지원을 넘어서 택시 할인, 기차 할인 등으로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많은 발전이 있을 거예요. 스마트폰 앱 하나로 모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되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개인별 최적의 교통 경로를 추천해주는 서비스도 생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노인 교통비 무료화 정책에 대해 정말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책이 어르신들의 더 나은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젠틀실버에서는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유용하고 정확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지역 소식이나 궁금한 점도 공유해주세요. 다른 어르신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